이거 좀 바꿔. 네 번째 여장 확정은 뭐 언제적 영상이야 이게. 내 눈에 여장이라는 단어가 보이지 않도록 만들라고. 알겠어?
Kiss for you.
아, 간만에 유머 게시판 정규 루트로다가 토크 좀 해볼까? 네이버 웹툰 10년 전 라인업. 와, 10년 전이면 나 고3 때 내가 이 중에 본 게 마음의 소리는 이 당시에는 안 봤어요. 마음의 소리가 중간에 재미없던 때가 있었어. 그냥 초반에 존내 재밌다가 중간에 약간 시들해졌다가 또 존내 재밌어졌는데 그 시들해졌을 때 안 봤어. 노블레스는 좀 보다가 말았고, 멋은 있는데 이거 재밌게 보다가 나중에 뭐 씨발 싸우기 시작하는데 무슨 <laughs> 두 달 동안 <laughs> 싸우고 세 달 동안 싸우고 이러고 끝이 안 나. 그래서 안 봤고, 폭풍의 전학생 이것도 보다 말았고, 아, 정글고등학교는 다 봤어요. 재밌더라고. 정열맨 다 봤고, 정열맨 왜 이렇게 별점이 낮아? 정열맨 내 기억엔 욕을 좀 많이 먹지 않았나? 근데 나는 계속 재밌게 봤어. 약간 병신 같은 맛이 있어가지고. 와라 편의점은 안 봤습니다. 이거는 뭔가 난 뭔가 이런 귀여운 그런 일상물은 잘 안 보게 되더라고. 내가 귀여운 게 좀 안 맞나 봐. 이것도 안 봤고, 이거는 뭐 거의 안 봤어요. 이것도 약간 귀여운 일상물 아니냐? 이런 건 난 잘 안 보게 되더라. 안나라 수마나라는 다 봤어. 하일권 작가 그린 거는 다 봤어. 이때 당시에 신의 탑 안 봤고요. 아, 신과 함께 레전드 작품이죠. 아, 이건 다 봤어. 이거 약간 표정이 다 이렇게 똑같아가지고 좀. 아, 근데 재밌었어. 전반적으로 보던 건 보다 만 것도 다 재밌었어. 이말년 시리즈도 다 봤고, 질풍기획 이거 다 봤어. 이것도 많이 본 것 같은데? 기억 안 나. 이거 지금 드라마 되지 않았냐? 근데 요즘 웹툰은 내가 잘 안 보는 게, 만화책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막 빽빽하게 이렇게 돼 있잖아. 근데 웹툰은 이렇게 한 컷, 뭐 이런 식으로 한 컷. 이게 한 장 약간 이런 느낌? 이게 싫다는 건 아니고 약간 너무 진도가 느리다고 해야 되나? 약간 답답해. 옛날에는 약간 빽빽하게 그려져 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런 게 몇 개 있어. 아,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 그런 게 약간 비율이. 내가 장교를 그만둔 이유. 동원사단 대대 군수과장이었음. 우리 대대 통신과장이 휴가 나갔는데 영외 진지 유선 통신망을 새로 설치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내가 통신분대 병사들 인솔하고 작업하다가 점심시간 되니까 원칙상으로는 부대 복귀해서 밥 먹고 다시 나와야 되는데 또 다시 들어가서 밥 먹고 하면 이거는 나 밖에서 그냥 대충 먹는 게 이제 그거죠. 맥도날드 햄버거 먹고 싶다. 이거 레전드지. 군인 때는 이런 게 존내 땡겨요. <laughs> 뭐 이제 <clears throat> 세트 10개 사가지고 진지에서 다 같이 먹고.
민원이 들어와가지고 뭐라고 했대. 진짜 족같은 사람 많아. 근데 나는 진짜 궁금한 게 이런 족같은 민원을 받아들이고 그거를 이런 민원이 들어왔으니까 무슨 민원이 씨발 치트키야. 이런 민원이 들어왔으니까 조심하자 뭐 이런 말을 왜 하는 거야. 족같은 민원 들어왔으면은 거기서 그냥 컷하면 안 돼? 이 사람만 병신되는 거잖아, 민원 넣은 사람. 근데 이거를 씨발 굳이 받아들여가지고 야 얘들아 민원이 들어왔는데 밖에서 막 햄버거 먹고 그러면 안 된다 하면서 막 이런 게 해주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족같은 생각했다는 자각이 없이 그냥 역시 내가 막 옳다. 이게 병신 같은 생각이 옳은 생각이 되어버려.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어. 민원이 들어오면 어찌어찌 처리했다고 결과를 보고해줘야 된다고? 그러면은 민원 딱 들어오자마자 아 그거는 처리가 안 돼요. 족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이게 결과입니다 하고 딱 끊으면 되잖아. 물론 이렇게 말하라는 거 아니고 약간 부드럽게 그러면 되는데 이제 그러면 이 사람이 내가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할 텐데. 그래 여기도 댓글이 있잖아. 병신 같은 민원 위에서도 걸으면 안 되나? 왜 안 거르지 진짜? 근데 아마 우리 젊은이 세대들이 약간 나라를 이끌어가는 그 때가 되잖아? 이 문화가 확 바뀝니다. 살기 좋게 내가 보기에는. 왜냐면은 한국은 급변의 시대를 살아왔단 말이야. 구라 안 치고 우리 60년 전에 풀 뜯어 먹고 살던 거 알지? 전쟁이 난 지 지금 거의 70년밖에 안 돼가. 근데 거의 뭐 10년 단위로 이제 문화가 바뀌었잖아. 40년 전만 해도 미니스커트도 못 입고 다녔잖아요. 근데 그 40년 전에 미니스커트 못 입고 다녔는데 60년 전에는 미니스커트도 없었어. 레전드야 진짜. 가마솥에 밥 지어 먹고 있던 사람이 이제 배달음식 <laughs> 먹고 있는 사람이 된 이 정도의 급변하는 사회 속에 살고 있잖아. 근데 이 급변하는 거시기에 살고 있는 만큼 지금 우리 세대, 우리 젊은이 세대가 어른이 되면은 또 급변해. 근데 이게 급변하는 게 계속 급변할 순 없잖아요. 그죠? 우리 사회 문화가 빵점부터 100점이 있다고 치면은 빵점부터 70점까지는 존나 급변이잖아. 진짜 약간 병신에서 중에서 상 정도로 오는 거는 진짜 다른 거거든요, 이거는. 근데 중상에서 이제 최상으로 갔을 때 이 차이는 여기는 그렇게 크지가 않아. 큰 차이는 아니야. 왜냐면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이랑 같이 산다고 생각하면은 그렇게 트러블이 많이 안 일어나는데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이랑 같이 산다고 생각하면은 트러블이 존나게 일어나요. 그러니까 빵점에서 70점은 진짜 큰, 큰 변화인데 여기서 여기 가는 건 스무스한 변화란 말이야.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야. 내가 보기에는. 이 사람들이 이제 20년 정도, 30년 정도 지나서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어른들이 되잖아? 그러면은 진짜 내가 보기에는 좋게 문화가 형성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좀만 더 꿋꿋이 살면서 하나하나 자신들부터가 정말 개념차고 그런 사람들이 되면은 우리 자식들이 살 대한민국은 좋은 나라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최상급이었는데 병신되는 거 어떻다고 생각하냐고? 그래서 잘해야 된다는 거야. 지금 상태에서 다시 빵점으로 갈 수도 있는 거야. 잘못하면은. 유재석 특혜 논란? 유재석 아들이 다니는 숭의초등학교 연간 학비 1,000만 원 가량. 이게 근데 나는 이런 거 존나 문제 삼는 게, 아니 그럼 씨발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이 존나 돈 안 쓰길 바라는 건가? 그러면은 우리 사회 망해요, 여러분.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은 돈 많이 써야 돼. 1억 버는 사람들이 진짜 돈을 펑펑 써줘야 돼. 약간 나 지금 걱정된다 이거 댓글. 약간 나 지금 걱정된다 이거 댓글. 씨발. 뭐지? 진짜 이거 진짜 진심으로 이러는 거. 와. 이 사람들이 이제 20년 정도 30년 정도 지나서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어른들이 되잖아? 그러면은 진짜 내가 보기에는 좋게 문화가 형성되지 않을까. 제가 틀렸네요, 여러분. 20년 30년 후에 살기 좋은 나라가 될 거라는 건 저의 망상이었네요. 이런 병신들과 같이 20년 30년 뒤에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중장년층이 될 걸 상상하니까 존나 토 나옵니다. 예. <laughs> 지금보다 더 어두운 미래가. 나 진짜 소름 돋네. 약간 무서워. 그리고 나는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약간 나는 이 사람들 이런 병신들이랑 나랑 같은 한 표라는 게 너무 싫어. 나만 그래? 내가 약간 사이코야? <laughs> 나는 진짜 이런 사람들이랑 나랑 같은 그 의사결정에서 같은 한 표가 된다는 게 지금 그 뭐 대통령 선거나 우리를 이끌어 나갈 대표를 뽑는 그런 모든 작업에서 나랑 같은 한 표를 이 사람들이 행사한다는 게 소름 돋아. 그래서 나는 이 시스템도 이런 나라의 시스템도 좀 개혁이 필요하다고 봐요. 슬슬 사람들의 의식이 이제 점점 높아지고 그럼에 따라서 이런 시스템도 좀 개혁이 필요하지 않나. 물론 어떻게 개혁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 정도의 위인이 아니기 때문에. 다만 개혁이 필요할 건 같다, 그렇게 생각해요. 요즘 공구들 근황. 09년생들 왜 그래? 09년생이면 11살인가? 11살 아니야? 아, 씨발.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틀렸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는 그렇게 밝지 못한 것 같네요. 아, 근데 이거는 다 그랬어. 다 이런 게 있었지 매년에. 그렇잖아, 님들 어렸을 때도 그런 게 있었잖아. 근데 초등학교 때 이런 건 없었는데 재밌네요. 씨발 한국인들아. <laughs> 와, 다 먹었네? 일본인 맞아? 카트라이더 일본에도 있어? 아니, 내가 군대에 있을 때 취사병 생활할 때 선임들이 이렇게 다들 친했는데 같이 족구도 하고 막 그랬는데 다 이렇게 하고 이제 약간 배가 고팠어. 그래서 공불 공불 막 이러면서 처음엔 공불이 뭔지 잘은 몰랐어요. 공화춘 짜장면에 불닭볶음면을 섞어서 라면을 끓여 먹는 게 공불이더라고. 공불 각이다 하면서 막 자기들끼리 좋아가지고 막 존나 끓여서 이게 맛있게 또 취사병이라고 존나게 막 고추 같은 거 씨발 쳐놓고 존나게 맵게 끓여 막 맛있게. 지들은 나는 이제 못 먹고. 근데 배가 고프잖아. 거기서 씨발 저는 매운 거 못 먹어서 안 먹겠습니다 이러면 분위기 복창 나는 거고, 너 매운 거 잘 먹냐? 이렇게 물어보는 봤거든. 아 근데 아 그냥 뭐 먹긴 먹습니다 이랬지. 그래서 먹었는데 와, 씨발 한국인들아. <laughs> 씨발 한국인들아! 이런 걸 왜 만드는 거야? 그게 내가 인생에서 처음이자 거의 마지막으로 완주했던 불닭볶음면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선임이 됐을 때는 공간으로 바꿨어. 공화춘이랑 간짬뽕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그것도 조금 맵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는 먹을만 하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이러면서 먹을 수 있어. 맛있게. 근데 공불은 진짜 거의 뭐 고문이었고.